슬레진저 남성용 베트릭스 트레킹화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 착용감이 뛰어난 점이 여러 번 언급되었습니다. 발에 잘 맞으면서도 편안하고 발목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어 등산 시 안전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아웃도어 활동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활용하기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내구성과 방수 기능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해본 결과 비 오는 날에도 물이 잘 스며들지 않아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다는 후기가 있습니다. 특히 미끄러운 바위나 흙길에서도 우수한 접지력을 발휘해 만족감을 더했습니다. 사이즈에 대한 리뷰도 눈에 띄는데 평소 신는 사이즈와 동일하게 구매하면 적당하다는 조언과 함께 약간 여유 있는 사이즈로 느껴질 수 있어 두꺼운 양말과 함께 신으면 딱 맞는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품질 대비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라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를 고려할 정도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슬레진저 남성용 베트릭스 트레킹화는 초보자부터 경험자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안정감 있는 착용감과 실용성을 갖춘 트레킹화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